시작부터 똥이 마려운 전영우 씨.
똥 마려워요. 이거 넣지 마요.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6월 30일 국토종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화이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
위아래.
알아서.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아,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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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하나, 둘, 셋. 화이팅!
우리 국토종주 시작이야 이제.
첫날에 부슬비가 내려서 날씨는 좋지 않았지만 장거리 라이딩을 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.
영우야, 이렇게 가까이 탈 수 있어, 이 속도로? 아니. 좀만 내려? 오케이 오케이.
다이소에서 산 방수 커버.
아주 만족스럽습니다.
<laughs> 그래서 지금 좀 괜찮아졌어?
똥꼬 아프다고? 너무 많이 닦아서?
아니, 너무 많이
너무 많이 쌌어? <laughs> 가자, 영우야. 영우야, 네 자전거 좀 가벼워졌을 거야. 우리가 손 좀 봤거든.
어.
가자.
야, 니 거 날라갈 것 같아. <laughs> 일단 가봐. 어, 떠. 잠깐 멈춰.
안녕하세요. 저 유체 유성 시스템 한 C 플러스 나온 것 같아요.
자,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하겠습니다.
가자.
자, 광나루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.
예아오.
저희 첫 스탬프인데 설렌다. 야!
야오.
오케이.
그래.
이 정도는 찍어야 돼요.
좋아, 좋아.
나이스. 아, 힘드시나요? 힘드세요?
아니요.
<laughs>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?
힘든 게 뭐죠?
<laughs>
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.
아니 그렇게 아저씨 하트는 이거 아니야. 이거야. 이렇게 해야 돼. 길게 해야 돼. 이게 아저씨 하트야. <laughs>
올라가고 있어?
마시고 갈래.
마시고 가.
힘들어.
너무 많이 마시지 마. 그럼 배 아파. 이제 내리막길이야. 기어 이제 올려.
오르막길을 힘들게 올라온 만큼 내리막길은 완전 고진감래였습니다.
거의 하남시야 지금.
스타필드야?
안에 뭐 입은 줄 알았어. 너무 하얘서. <laughs> 내리막길 내려와서 또 쉬어? 어? 내리막길 내려와서 또 쉬냐고 영우야. 계속 벌컥 그거 봐, 또 벌컥 벌컥 먹어.
내면을 보아야 내가 나를 알 수 있다.
내가 나를 이끌 수 있다. 면치기까지. <laughs> 기분 좋아지기 싫어 지금? 어. Summer Drive.
가자! 영화 소리 질러! 찍었어? 야, 멋있다! 오!
아, 안 꽂혔다.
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날씨는 진짜 좋은데 라이딩
진짜 이게 나 진짜 해 떴으면 음료수 지금 한 7병 먹었을걸?
영호아 힘내!
장거리 라이딩의 좋은 점은 이렇게 예쁜 풍경들을 눈으로 즐기면서 자전거를 탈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.
오르막길은 못 가고 내리막길은 잘 간다.
하나라도 잘하면 돼.
그렇게 하면 발을 막아줘. 내 뒤로 와야 막아지지?
잘하고 있어. 다 왔어, 다 왔어. 다 왔어.
헬멧 똑바로 쓰고 삐뚤어져 있어.
가자. 야, 저건 진짜 같다.
여기서 사진 찍자 같이.
어.
이 아저씨랑.
어.
아니 도장 찍고, 도장 찍고, 도장. 안 올라가냐? 아, 여기 앞에서 사진 찍자.
기분 좋아?
기모띠.
잘하고 있어. 영호야, 재밌지?
후후. 자유를 만끽해. 바람을 느껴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어필, 어필. 영호야.
여기 어디 누구세요? 여기 어디예요?
고고고.
어?
헬멧이 왜 이러냐 계속.
아니 너무
얘가 쪼여.
썰렁하지? 이걸 왜 조여야 될 것 같아.
그게 제일 쪼인 거야? 아니면 네가 이거 쓸래? 영호야? 내 거 좀 작거든 나는. 엑스라지가 아니라 라지라서.
이걸 딱 조이고 해. 어, 저거 인증센터 아니야?
모르겠네, 한번 보자.
아, 아닌가? 아니네.
검증전화. 아으. 저기 좀 누워있다 가자.
어.
더 갈 거야? 오케이. 아니. 포보까지 가.
가, 야, 가서 쉬자.
여기 가서 쉬어, 깔끔하게.
이포까지.
아니 1.8 왔어, 1.8. 반 왔어 벌써 아까.
뭐 드실 건가요?
아, 저는 이온 음료 2개 먹으려고요.
이온 음료요?
네.
벌컥벌컥 드시면 안 돼요.
벌컥벌컥 먹을 건데요?
뭐 드실 건가요?
저도 이온 음료 먹겠습니다.
이온 음료요?
파워에이드 먹을까나?
또 쉬잖아 거기서 찍으면서.
그래.
이화령 넘어야 돼.
내일이요?
우리 일찍 출발해서 일찍
아, 이화령 넘자. 왜냐면 낮에 넘으면 진짜 더워서 죽어. 밤에 넘는 게 나아.
진짜.
출발하고 빨리 도착하자.
알았어. 알았어.
오늘 깡 86km 왔네 우리.
아, 찍었는데 거꾸로 찍었어.
잘했어, 잘했어.
이래도 인정해주는 건가요?
인정, 인정.
감사합니다.
꽉 다시 찍어 위에다가.
자, 이제 마지막 오늘 24km.
강천보까지 화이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
그 활주로였대.
아,
알겠어.
축구 라디오인데 안 돼?
뭐라 안 할게, 뭐라 안 할게.
축구 라디오인데 안 돼?
어?
여기가 활주로였대, 영호야.
아, 이게 활주로였대.
너가 비행기라는 생각으로
그래, 네가 비행기야, 영우야.
가자! 짝 밟아!
내가 바로 비행기다.
출발!
이륙해, 이륙해!
이렇게!
이륙해, 이륙! 여주보 가자!
가자! 영호야, 다시!
그렇지!
아마 여주보 건너면 있을걸, 있을 아, 예쁘다.
그러니까.
이게 자연이지.
오!
깜짝이야. 가고 있어, 영우야. Thank you. 뭐 가고 있어, 준영. 아, 신이 주신 선물이 아닐까 이게.
그지? 야, 씨, 대박이다.
와,
진짜 멋있다.
영우 바람 많이 불니까 내 뒤로 와서 다니까. 아, 왔습니다. 여주보. 전영우 선수 들어옵니다. 엄지척 한번 해주세요.
엄지척! 오.
여주보 도착했습니다.
Nice. Nice. Nice.
진짜 역대급이다.
아야. 와, 진짜 잘 찍었다.
형 뭐가 남았어?
나 아픈데 참는 거야.
아, 나도 처음 봤잖아. 한 번만 했어.
나이스. 오늘의 마지막.
아, 근데 하나도 안 힘들다 진짜.
그지?
돌아가고 있어요?
<laughs>
야, 근데 비내섬까지 28km밖에 안 되거든?
갈래?
갈래?
힘들진 않은데 형들 힘들까봐.
아유, 가자 그러면.
아니 근데 왜냐면 어둡고 형들 또 밤낮이 어둡잖아. 진짜 못 찍었다. 아, 근데 중간에 찍었어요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요?
잘했어, 잘했어.
아, 난 땀이 안 나가지고.
어?
됐어.
땀이 안 나서.
우리 숙소 나올 때까지 달려야 돼.
우리 건축공학과인데 속도 진짜.
이쁘다.
그래, 야, 이 야간 라이딩의 맛을 즐겨야 돼. 그리고
지금 8시 25분.
8시 반?
어.
첫 번째 숙소 도착했습니다.
도착 완료.
오늘 일이 좀 비도 오고 해가지고 늦게 왔는데 그만큼 영호가 고생했고.
아니, 안녕하세요.
이제 내려와서 뭐 좀 먹자.
먹고 씻자.
어.
바보야?
아니, 아니야.
그러니까 뭐 졸리잖아.
아, 진정해 죽겠네.